폐가 망가질때 나타나는 증상 다섯 가지. 폐는 신경이 거의 없어서 손상이 되어도 통증을 느끼지 못하고 증상이 나타났을 땐 이미 심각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놓치기 쉬운 폐의 위험 신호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아침마다 기침이 심하다. 아침에 일어나서 계속 기침이 나오고 가래까지 끼어 있다면 폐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흡연자라면 만성 폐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계단만 올라가도 숨이 차다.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면 폐활량이 줄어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폐섬유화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손톱 색깔이 변했다. 건강한 손톱은 분홍빛을 띠는데 만약 손톱이 푸르스름하거나 창백하다면 폐에서 산소 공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밤에 누우면 숨쉬기가 힘들다. 누우면 숨이 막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베개를 높이면 그나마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폐의 수분이 차거나 심부전과 관련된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감소한다. 숨이 차고 피로가 심한데 체중까지 급격히 줄었다면 폐암이나 폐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특히 식욕이 떨어지고 계속 마른 기침이 난다면 검진이 필요합니다.